안녕하세요. 저는 17학번의 기계공학과에 지금 다니고 있는 김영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절강대학교 국제경제와 무역 17학번으로 재학 중인 신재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절강대학교 신문방송학과 그리고 세부전공 방송학과에 재학 중인 17학번 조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외한어과 16학번 최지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문과 17학번 김상현이고 만토 블로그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절강대 시장마케팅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16학번 공유경이라고 합니다.
일단 너무 어릴 때부터 중국에서 있었기 때문에 중국 애들처럼 까오카오를 봐야 되는 줄만 알고 좀 많이 고3 때 걱정했던 거 말고는 로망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개이득 느낌?
뭐 중국에서 대학교 다니면 그냥 뭐 중국 친구들이랑 같이 학교도 다니고 놀고 그러겠지? 그냥 이 정도에 대한 생각? 그것만 했는데 현실로 오니까 너무 긴장을 많이 했고 말도 잘 못 걸고 누가 말 걸어도 그냥 대답도 잘 못하고 그냥 그게 현실이었어요, 저는.
신문방송학과라고 하면은 막 방송 장비 이렇게 들고 막 이렇게 촬영하고 조별 과제 하면서 팀원들끼리 막 팀워크하면서 막 고퀄리티 영상을 뽑아내고 이럴 줄 알았는데 과제를 DD에 맞춰서 내기만 하면 정말 다행인 거고요. <laughs> 그리고 그 수업을 통과만 하면 진짜 다행인 수준? 조별 과제도 팀워크 다 필요 없고 그냥 싸우지만 않으면 다행인 정도? 왜냐면은 무임승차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어요.
과에 대한 로망은 이제 저희가 국제경제와 무역이니까 이제 중국어도 늘고 이제 국제과니까 영어도 좀 늘고 그다음에 이제 뭐 경제 이런 것도 다 알고 약간 좀 완벽한 사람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막상 와서는 일단 중국어도 태워야 되고 영어도 태워야 되고 한국어도 태워야 되니까 이제 사실상 영계국어죠, 이제 저희는.
나 아닌데.
영문과의 장점은 동시에 여러 언어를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중국에서. 근데 그게 단점이 되기도 해요. 가끔은 약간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될 수도 있는데,
단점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 저는. 단점은 그냥 다들 얘기하는 건데 어렵다? 막 전문 용어들도 좀 많고, 그리고 이제 뭐 되게 이것저것 이론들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중국어로 배우려니까 되게 이거 뭐지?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그리고 좀 다른 과들에 비해 점수가 좀 유독 짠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GPA가 너무 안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음,
장점이라 하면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다.
저희 과의 장점이다 단점인 게 일단 한국인이 진짜 많잖아요. 국문과가. 그게 일단 장점일 때는 이제 신입생일 때나 아니면 이제 전공 수업 같은 거 들을 때 확실히 그 정보 교류나 이제 뭐 이제 선배들한테 흔히 말해 꿀팁 같은 거를 좀 많이 듣고, 한국인이 많은 게 또 단점으로 다가올 때는 이제 공부적인 면에서는 확실히 그 중국어를 맘먹고 안 쓰면 진짜 안 쓸 정도로 중국어를 아예 안 쓰고.
음. 시험 당일 새벽날까지 이제 QQ라는 단톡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교수님한테 항상 질문을 해요. 근데 질문하는데 다음날 시험이 아침에 있는데 새벽 3시까지도 교수님이 질문에 답변을 해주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교수님들이 정말 열렬하고 열정이 있고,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는 그쵸, 단점은 방금 얘기했듯이 제가 따라하기 어렵다. <laughs>
일단 중국 하면 중국의 언어가 중국어잖아요. 근데 그거를 아주 듣기, 말하기, 쓰기, 또 쓰기에서 또 뭐 이제 엄청 많이 세분화해서 좀 배운다는 점. 이 배운 언어를 뭐랄까 저희 또래 중국인 친구들이랑 써먹을 수 없어요.
이거는 신방과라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한국인이라서 그런 건데, 일단 과제 비중이 훨씬 높아서 시험을 통과 못해서 떨어지는 그런 게 다른 과보다 압박이 좀 적어요. 근데 요새 특히 광고학과는 전공들이 다 시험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여가지고 조별과제랑 시험 그 반영 비율 이렇게 보면은 시험이 보통 60, 과제 40 이렇게 들어가서 시험 못 보면 무조건 떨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럼 결국은 과제랑 시험을 다 본다는 얘기네요.
네, 이게 약간 장점이었다가 단점이 됐어요, 요새. <laughs> 막 조별과제도 스트레스 다 받고 시험도 보고. 단점은 역시 조별과제죠. 그리고 진짜 밤샘 진짜 많이 하게 돼요.
이렇게 외국인으로 쳐다보는 거 그거는 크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한국 학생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약간 좀 무관심? 근데 한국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뭐 먼저 말 걸어서 뭐 이런 거 뭐라고 해?
음.
뭐 이런 거 뭐라고 해? 이렇게 물어보는 정도? 근데 그런 친구들이랑은 지금까지도 우호적인 관계에서 좀 지내는 것 같아요.
저희 과는 안 좋죠. 학년 올라갈수록 좀 유학생들을 배척하려고 하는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저희 공대는 유학생이 거의 없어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생긴 것도 솔직히 다 비슷하잖아요. 근데 교수님이 보면은 누가 유학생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laughs> 이름을 봐요. 막 한 명씩 DMing 한단 말이에요. DMing 하면은 제 이름이 찌닝레이예요. 찌닝레이, 찐, 어? 막 이래요.
신방과는 일단 조별과제가 많아서 중국인이랑 많이 이렇게 할 것 같지만 1학년 1학기 때 잠깐 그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애들이랑만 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있고, 그리고 그 뒤로는 애들이 한국인을 진짜 안 껴주거든요. 중국인 애들이 일단 한국인한테 편견이 이미 생긴 상태여가지고 진짜로 가기 힘들고 시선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제대로 된 중국어 배우고 싶다 하는 학생들에게는 대외한어과 적합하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절강대 대외한어과를 추천한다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신방은 복단대와 인민대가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약간 이렇게 막 검색을 해보면은 유학원들이 좀 허언을 많이 해놔요, 신방과에 대해서. 특히 신방과, 영문과 막 이런 데가 졸업이 쉽다, 막 뭐 조기 졸업이 가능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로망을 막 이렇게
그래놓고 이렇게 막상 예를 들어 오면은 이게 아니다 싶어서 자퇴를 하는 경우가 진짜 많고, 아니면 대외한어로 전과하고. 그래도 뭔가 창의력이 있고 <laughs> 막 이것저것 하고 싶고 뭐 열심히만 하면은 중국인들 사귈 수 있어요. 저도 1학년 때는 좀 찬밥이었지만 <laughs> 2학년 돼서 이제야 중국인 친구 2명이랑 말레이시아 친구 둘 사귀고 또 계속 같이 하고 이러고 있는데, 진짜 밤샘 뭐 힘든 과제, 말도 안 되는 커리큘럼 이런 거 감당할 자신 있으면은 괜찮죠. 아, 너무 나 부정적으로 말했나?
아예 오지 말란 얘기 아니야.
아니, 이거 자를까요?
영문과가 이제 중국의 친구들 입장에서는 영어를 배우면서 제2 외국어를 또 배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그게 적용이 돼서 일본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그리고 독일어였나? 해가지고 하나를 선택을 해서 1, 2, 3을 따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영어랑 영어 플러스 다른 언어까지 거기다 중국어까지 할 수 있으신 분이라면 추천을 드립니다.
관리과로 통틀어서 본다면 상경 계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할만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중국어를 잘 할 수 있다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그게 아니면 네. 근데 <laughs> 네, 저는 그래요.
추천은 하되 진짜 저희 과 만약에 들어올 생각이라도 들어올 생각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진짜 그냥 뭐 이름이 국제경제무역이니까 들어와야지. 그냥 뭔가 여기서 내가 괜찮은 과 같은데 이렇게 좀 가볍게 생각하고 들어오는 과는 절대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일단 정말 그냥 국제경제와 무역 이렇게 이름만 보고 들어오시기 전에 정말 이 과에서 뭘 배우는지 그리고 이 과랑 나랑 맞는지 그거를 진짜 지원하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생각하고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공대 옆에서 봤을 때는 일단 공대를 들어오려면 일단 노는 걸 싫어하고 공부를 좀 공부하는 걸 좋아해야 돼요.
음.
애초에. 그러지 않으면은.
아, 공부하는 거 좋아하시는 걸 꼭 오세요. 진짜. 저는 약간 좀 많이 안 좋아하는데 <laughs> 24시간 중에 나는 하루에 잠을 4시간 자도 된다. 그런 친구들. 아, 진짜예요. 이거 진짜. 그 친구를 무서워요.
첫 번째, 물리가 정말 중요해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고등학교 물리 1, 2 있잖아요. 물리 1, 2. 사람들이 정말 선택 안 하는 물리 2 있죠. 그거 공부 많이 해오세요. 그 수학도 좀 공부를 많이 해오셔야 돼요. 이과 수학 최소 4등급 그 정도는 이제 받아야지 기계공학과 정도 와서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지 않나. 중국어 정말 잘해야 돼요. HSK 6급은 가지고 있으면 도움은 많이 될 거예요. 하지만 그것도 어디까지나 최소 기준이에요.
중국어를 확실히 좀 많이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진짜 중요해.
아까 말씀하신 거랑 비슷하지만 일단 저는 HSK 5급이든 6급이든 HSK 6급 고득점을 따셔도 여기서 하는 중국어는 그거랑 좀 전 다르다고 느끼거든요.
최소 기준이야, 최소 기준.
공대만큼 뭐 그렇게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고 저희는 뭐 유학생반 들어도 크게 문제가 될 건 없거든요, 전공에서. 그러니까 뭐 간단한 미적분, 뭐 고등학교 때 배웠던 미적분이나 아니면 선형대수, 약간 선형대수 기초 개념 이런 것만 좀 알아오시면은 편하실 것 같고.
영과다 보니까 영어는 일단 기본으로 어느 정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문학, 소설, 이제 서구권에서 쓰여진 좀 고전 문학이나 아니면 신문이나 그 기사 같은 것도 많이 읽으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중국어요. <laughs> 그냥 중국어가 가장 필수? 왜냐면 저도 저희 과가 수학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입학 전에 저도 포함해서 수학을 제일 걱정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뭐 막 학교 오기 전에 수학 과외도 받고 입학하기 전에 뭐 나름 이것저것 했는데 막상 학교 와서 또 놀고 이러면 다 까먹어서 그런 거 솔직히 여기 와서 해도 충분하고요. 전공 지식도 여기 와서 하면 다 되는데 아무래도 언어가 안 되면 그게 다 안 되기 때문에 다른 거 다 제쳐두고 그냥 진짜 중국어?
체력 그리고 어도비 할 수 있으면 진짜 잘하면 잘할수록 좋아요. 신방과가 문과긴 하지만 필수로 절강대는 필수로 고등수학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수학 하셔야 됩니다. 수학 못하면 졸업 못할 수도 있어요, 진짜. 중국어가 진짜 중요한 게 한국인끼리 조를 하게 되는 상황이 훨씬 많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중국인이랑 조 가끔 할 때도 있고 교수님들이 말하는 그 과제 야오치오 같은 것도 다 중국어니까 중국어를 알아야 과제가 잘 뽑히는 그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중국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절강대는 사실 다 중국어죠, 뭐. <laughs> 그런
그러니까 못 모르고 왔다가 다른 학교는 커리큘럼이 이것보다 뭐 좋다던데 뭐 이러고 뭔가 후회하는 것보다야 일단 충분한 정보를 일단 알고 오는 게 제일 좋고, 대외한어과여가지고 HSK에서 막 준비했던 내용들 다시 어차피 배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입학 때 필요한 성적표 말고는 정말 다른 학과랑 다르게 뭐 특별히 막 마음의 준비라든지 뭐 서류들 뭐 이런 거는 딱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살짝 좀 양아치 같은데 꼼수를 부릴 수 있는 건 다 부려라. <laughs> 이게 저의 꿀팁입니다. <laughs> 이게 어떤 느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하는 건 컨닝을 하라는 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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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요. 컨닝은 저도 정말 싫기 때문에 그냥 약간 한국도 왜 선배들한테 족보 받고 뭐 이제 뭐 받을 수 있는 거 받고 설명 좀 피할, 예를 들어서 뭐 선배들이 뭐 이 교수님은 피해라, 뭐 이건 피해라 이런 거 그게 다 뼈와 살이 되는 말이더라고요.
안 되죠. 컨닝 안 되죠. 음,
그러니까 선배들이 뭐 만약에 레포트 준다, 뭐 족보 준다 이러면은 괜한 자존심 안 부리고 다 받아듣는 게, 네, 그게 가장 좋아요.
절하고 받아야죠.
그래서
만약에 후배 이제 19학번 후배나 신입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꿀 수업은 진짜 제때제때 따세요. 왜냐면은 그 수업들이 1, 2년 뒤에는 그 교수님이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그 교수님은 있는데 이제 갑자기 수업이 어려워지거나 그래서 약간 좀 후회하는, 저도 몇 번 후회했었고 그렇게 후회하는 사람들 좀 많거든요.
신방은 조별과제가 일단 제일 우선이다 보니까 수업 첫 주 때 보통 다 조를 짜요. 그리고 약간 교수님들이 PPT에 조별과제를 탁 띄워주면은 중국인들은 그때부터 그들만의 리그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위챗으로 이미 단톡방을 다 파고 약간 한국인들은 이제 수업 끝나고 중국인을 찾아가서 혹시 너네 집 다 탔어?
그거 안 돼요.
아니야, 다 탔어. 이러고 거절당하니까 해야 해봤는데 아예 위챗으로 들이대던가 아니면 수업 첫 주 때는 무조건 앞자리에 앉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옆에 중국인 툭툭 쳐가지고 나 하나만 껴달라고.
한 단어.
외로워요. 외롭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사실 여러분들 정확히 아셔야 돼요. 여기 온 사람들이 2년 못 버텨요. 나 혼자 공부해야 돼요. 2학년 되고 3학년 되고 하면은 한 명씩 사라져요. 사라지고 없어져요. 어디론가 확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저 혼자 싸워야 되는 거죠. 각개전투? 아시죠? 막 그런 거. <laughs>
한 단어로 얘기하면 진짜 하기 나름이다? 진짜 저희 과는 솔직히 뭐 공대만큼 그렇게, 공대는 솔직히 제가 봐서 느낄 때는 진짜 죽어라 해서도 안 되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과목들이 있다고 느꼈는데 저희 과에는 막 그렇게까지는 아니거든요. 솔직히 공대만큼은 아니고 진짜 열심히 공부하시고 진짜 꾸준히 하시면은 흔히 말해 이제 성적도 어느 정도 받으실 수 되고 그리고 무사히 졸업을 하실 수 있는데 놀다 해야 되죠? 흔히 좀 이렇게 많이 놀면은 어느 순간 자기 학점이 진짜 남들에 비해 뒤처지고 학고도 쌓여 있고 그러다가 이제 자퇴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게 극과 극으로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저희 과는.
신방과는 조별과제죠.
점점점.
신방 빼기 조별 0. <laughs> 진짜 맨날 조별해요. 진짜로. 지금 학기 개강하자마자 첫 주 만에 조 단톡 5개 생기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변화 중? 성장 중? 커리큘럼이 저희 16학번이랑 이제 앞으로 입학할 19학번들 커리큘럼이 달라진대요. 19학번 애들은 커리큘럼 안에 그 교양 그리고 꺼싱 점수가 이제 들어가요. 근데 좀 번거로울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학교에 있는 다른 수업들 좀 더 많이 저희보다 체험할 수 있으니까 좀 좋은 점일 수도 있을 거예요.
한 단어로 하면은 이제 기상. 기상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영문과는 오전 수업이 진짜 많아요.
음,
막 월화수목 금이 1, 2, 3, 4로 꽉 차 있는 그런 이제 학기도 있고 매우 힘들죠.
음. 다양함?
다양.
솔직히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잡다함이라고 하고 싶은데 좀 더 순화해서 다양함. 제가 시장 마케팅과인데 그것만 놓고 보기가 애매하고 그 상경 계열이 다 이렇게 묶여있는 느낌이라 진짜 별게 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약간 내가 배우는 과목들의 가짓수가 되게 다양하고 되게 아, 내가 우리 과인데 이런 거를 배우나?
음.
이런 거? 그래서 커리큘럼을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네.